아기 코카.
왜? 인사! 고맙습니다.
아따.
Shake it, shake it, shake it.
어디서 배웠어? 누구한테 배웠어?
단서는
선생님한테?
단서는
뭘 담임 선생님이 방금 아빠한테 배웠어.
아!
큰일 나, 임마.
잠깐만요.
왜, 막 열어봐.
안
오?
너 잘했지?
잘했어.
여보, 우리 애들 크면은 여기 와서 꼭 전골 먹어보자. 전골 맛있겠다. 어, 먹어본 중에 가장 깔끔한 순댓국이었어요.
진짜 맛있어.
어, 국물이,
맛이 엄청 깔끔해.
아, 나 맛있어.
국물도 좋고 느끼하지도 않고 애들도 잘 먹고, 그치?
아,
아, 순댓국 투어 중에 최고였습니다.
엄마, 엄마.
잘 먹었어? 넌 뭐하냐? 진짜 맛있다.
굉장히, 굉장히 만족스러운 식사.
네? 굉장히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진짜 맛있어, 진짜. 딴 데 안 먹어봐서 비교는 못하겠고, 근데 와.
진짜 마늘을 해가지고 맛이 이렇게 깔끔하다는 게 너무 신기해.
아니, 어떤 블로그 보니까 그냥 별로 다른 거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엄청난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잡내를 없애는 <laughs> 잡내가 없고 있고는 엄청난 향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따.
음.
네.
우리 순대국밥 많이 먹어봤잖아.
만족해? 만족하십니까?
맛있어요 해봐.
아빠.
야미 해봐.
아니.
야미. 아, <laughs> 도망가. 어, 되게 싸. 일로 와봐, 빵 먹어보자. 무슨 맛인지. 맛있다.
무조건 다 맛있는 거 아니야?
어?
무조건 다 맛있는 거 아니야?
그런가 봐.
마늘 이렇게 한, 이렇게 파는 사람도 처음 봤네. 와,
그때 저기서 빵 다섯 개. 응, 알았어.
아이스크림, 먹방.
아들 기다려.
오,
민경이, 민경이. 너 빨간 게 좋아?
엄마. 아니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게 먹어.
또.
아이고,
마늘 테마, 마늘 테마파크 단양 구경시장이었습니다.
아예.
정말 마늘, 마늘이 엄청
모든 마, 마늘에 대한 모든 것, all about garlic.
<laughs>
마늘로 만들 수 있는 모든 한식이 다 들어있는.
에이.
정말 마늘로 승부를 보는 단양.
이거 먹어봐. 아기 코카.
민경 아직도 겨드랑이 아파?
맛있어?
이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안 아파.
헉!
맞아요. 음, 음, 여기 안 아파.
맛있어? 안 아파?
우와.
문이 닫힙니다.
내려가 눌러. 우와. 재밌지, 민경아? 이런 공짜 놀이기구가.
여기 멋지다.
멋져? 다 왔다.
문이 열립니다.
아기 코카.
The day is breaking softly and the night is glowing true. I feel a million eyes, but I can just see you. No rain, no thunder, it is just your light, your voice, the heaven of our kiss, the wonder of our choice. So brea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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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ling, you. You can make my love your home. Make my love your home. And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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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ling, do. If you can be right, be wrong. Make my love your home.
The moon is rising somewhere in your eyes. Yes, this is real. My rain will wash your hands.
아기 코카.
맛있어? 오늘도 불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불 꺼봐. 민경이 맛있어?
아기 코카.
아야 했어? 일어나. 아야 했어? 어, 아야 했어. <laughs> 아팠어. <laughs> 아빠라.
야, 밤에 되게 밝다, 그치? 여기는 불빛이 이렇게 많이 비춰줘.
어. 아이. 방해.
거야? 뭔가 어, 잘했어.
재밌어?
너네 뭐하냐? 거기 앉아서 뭐하냐?
엄마, 나 조금 사진 찍어봐.
응? 찰칵. 아이쿠. <laughs>
아기 코카.
사진 찍는 거야? 그런 표정으로.
저희들은 다른 유튜버 분들처럼 먹방을 이렇게 멋지게 찍을 수가 없어요. 뭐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없지만 다른 유튜버 분들은 저희처럼 애기들이 아니고 좀 애기가 없거나 혹은 애기가 좀 크거나 그런 경우더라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목요일 저녁인데 퇴근하고 와서 부랴부랴 오면 일곱 시? 그 다음에 저녁 먹이고 이제 애들 씻기고 그 다음에 짐 싸고 짐 옮기고 카라반 연결하고, 그러면 보통 빨라도 아홉 시? 그 다음에 뭐 열 시죠. 그래서 출발하면 먼 곳에 가면 열두 시, 새벽 한 시. 그리고 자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애들이 있으면 또 뭔가 세팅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렇게 <laughs> 부족한 듯 소박하게 저녁을 잘 야식 겸 술안주 겸 <laughs> 먹습니다. 아이고 타겠다. 그래서 저희 먹방이 부족하더라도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막상 집에 있으면 서로 얘기할 시간이 없어요. 애들 붙잡고 재워야 되지. 그러면 뭐 밥 먹이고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씻기고, 책 읽어달라 그러면 책 읽어줘야 되고, 그리고 둘이 있으면 싸우니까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 한 명은 씻기고 이제 물장난 시키면서 나 지키고 있고, 한 명은 먼저 씻겨가지고 옷 입히고 책 읽어주고 재우는 신용하다가 이제 둘째 나오면 싸우고 <laughs> 싸우고 또 싸우고 <laughs> 엄마 차지 막 하다가, 네, 재수 좋으면 애들이 먼저 잠들면 좋은데 아니면 뭐 계속 엄마 차지하려고 싸우죠. 음.
내가 자야지.
그러다가 와이프가 자요. 아. 아니면 제가 먼저 자든가. 어, 대할 시간이, 부부간에 대할 시간이 이런 시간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와이프 셋째 임신했는데 저는 이제 요때 이제 막걸리 한 잔씩 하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예의 없이. 나는 못 먹는데.
아, 냄새만 맡아?
맛있겠다.
나쁜 남자.
아기 코가.
먹는 것 좀 봐. 이 새끼.
기태는 누나, 누나보다 잘 먹는데.
아니야, 네가 더 많이 먹어. 너 기태보다 어리- 기태 말할 때 너 기태보다 더 많이 먹었어. 배 좀 봐.
왜, 왜, 왜.
화장실은 깨끗한 편입니다. 오물은 여기에다 버리면 돼요. 여기 열리거든요. 여기다가 오물을 버리면 깔끔히 버릴 수 있어요.
아기 코가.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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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